이렇게 좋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읽고 쓰고 찍고 홍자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책을 쓰고 있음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기대 좀 해 주십사 하고 찍었습니다. 제목은 <clears throat> 아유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제목은 초강달러 시대 구멍가게 살아남기. 제가 이미 초강달러 시대 돈의 흐름을 썼습니다. 그래갖고 현재 초강달러 시대가 계속 몇 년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요즘 들어서 더 경제 위기도 나오고 달러도 강해지고 사람들이 많이 불안해하는 것 같아요. 거기다가 요즘 뭐 정치적으로도 격변의 시대고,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구멍가게라고 해서 내 앞만 보고 사는 게 아니라 넓은 세상을 보면서 살아야지 내가 거기에 대처할 수 있다. 예를 들면은 바다에 우리가 있는데 앞에 있는 잔물결만 봤다가는 멀리서 오는 태풍을 피하지 못한다는 거죠. 대처를 못한다는 거죠. 그러다가 많은 사람들이 물속에 빠지고 물속에 빠지고 하는데, 아무리 구멍가게지만은 국내 정치 경제의 흐름, 글로벌 정치 경제의 흐름을 봐야지 됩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뭐냐면 IMF 시대 아니에요. 열심히 살았는데 갑자기 세상이 바뀌면서 경제의 기본 구도가 바뀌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눈물을 흘렸습니까? 그런 것을 미리 대처하자라는 의미에서 초강달러 시대 구멍가게 살아남기를 쓰려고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잠시 광고가 있겠습니다. 맨발 걷기 트렌드, 비바미 어싱 신발, barefoot 신발, 제가 만드는 신발이고 제가 쓴 책입니다. 훌륭한 책입니다. 훌륭한 신발입니다. 많이 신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광고 끝. 자, 그럼 이 책을 내가 왜 쓰느냐 하는 것은 환율 폭등이라는 현실적인 문제를 중심으로 해서 소상공인들이 직면한 생존의 위기. 지금 우리 한국 사회는 환율 폭등과 정치적인 격변, 그리고 글로벌 경제의 흐름의 변화, 그리고 트럼프의 출현으로 인한 재당선으로 인한 글로벌 경제의 재흐름, 거기다가 우크라이나 전쟁에 북한군이 들어갔다라는 그러한 사실 때문에 남북관계도 굉장히 흔들리고 있죠. 거기다 또 어때요? 중국은 어때요? 중국은 과거에 전랑 외교, 늑대 외교라고 해서 전 세계를 호령하면서 하다가 요즘은 어때요? 자기네 경제가 확 어려워지니까 굉장히 많이 겸손해졌죠. 그런 것처럼 글로벌 경제와 정치 경제가 아주 격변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영향을 가장 많이 받는, 먼저 받는 사람들이 누구냐? 소상공인들이에요. 왜냐면 큰 회사들은 나름대로의 정보력이 있고 그리고 자금력이 있기 때문에 버틸 수가 있어요. 근데 소상공인들은 그런 흐름을 여과 없이 다 받잖아요. 그리고 거기다가 거기에 대한 정보나 지식도 없고. 그래서 경제와 정치라는 거시적 주제를 구멍가게라는 미시적인 관점에서 풀어내면서 독자들에게 구체적으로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는 그런 메시지를 전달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실질적인 생존 전략을 어떻게 살아남아야 되느냐. 그렇다면 어떻게 살아남아야 할 때 가장 먼저 직접적으로, 그리고 소비자들이, 나의 상대 소비자들이 가장 그걸 느낄 수 있는 건 뭐야? 가격입니다. 가격 전략을 중심으로 해서 제 메시지, 정치 개혁의 필요성, 경제 개혁의 필요성, 글로벌 흐름에 대한 적응의 필요성, 그런 것들을 설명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회적 변화의 가능성을 동시에 강조하는 거죠. 그래서 소상공인의 관점에서 환율, 경제, 정치 개혁이라는 그러한 이슈들을 풀어내려고 합니다. 그렇다면 어떠한 흐름, 어떠한 얘기를 할 것이냐? 불황의 시대 마케팅 전략입니다. 그러면은 이 불황의 시대 때 가치 중심의 마케팅, 그러니까 마케팅이 큰 게 아니에요. 내가 소비자들을 어떻게 만나고 어떻게 대할 것이냐, 그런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선 대략적인 목차를 정해 본 거를 봤습니다. 1장은 환율 폭등의 시대, 2장은 불황의 시대 마케팅 전략, 3장은 가격 인하 전략, 4장은 가격 유지 전략, 5장은 가격 인상 전략. 그러니까 이거와 같이 가격 전략과 글로벌 경제의 흐름을 중점으로 뒀습니다. 그리고 6장은 환율과 정치의 연결고리, 7장은 환율 폭등 속 생존 전략, 그리고 8장은 소상공인의 희망과 미래, 이렇게 썼습니다. 그러니까 글로벌 경제 여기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쉽게 설명하는 것뿐만 아니라 경제, 정치의 흐름에 가장 약한 구멍가게들, 저 같은 구멍가게들이 이런 글로벌 정치 경제의 흐름에 어떻게 대처할 것이냐 라는 것을 나름대로 고민하면서 쓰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리고 그 내용을 유튜브로 올리겠습니다. 올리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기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광고하겠습니다. 맨발 걷기 트렌드, 걷기와 인체의 놀라운 신비. 제가 만드는 신발입니다. 많이 신어주시기 바랍니다. 아니구나. 제가 쓴 책입니다. 트레이드 워 초강달러 시대 돈의 흐름, 제가 쓴 책입니다. 훌륭한 책입니다. 많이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비바미 맨발 신발 barefoot shoes, 네이버에서 비바미 검색하시면 잘 나옵니다. 많이 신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또 감사합니다.